그러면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6장 12절에서 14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아멘. 상영한 지가 꽤 오래되었지만 한국 영화 중에서 화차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미 고인이 된 이선균 배우와 또 이제 유명한 김민희 배우가 주연을 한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이제 처음에 이제 결혼을 약속한 남녀가 시골에 있는 그 신랑집 부모님에게 인사를 드리러 가는 장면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남자가 잠시 커피를 가지러 간 사이에 여자가 혼자 남아서 전화를 한 통화 받습니다. 그런데 전화를 받더니 여자가 사색이 됩니다. 그리고 그 길로 여자가 일어나서 뛰쳐나가서 나갑니다. 그리고 바로 여자가 실종이 된 것입니다. 이 영화의 내용은 남자 주인공이 탐정을 고용해서 이 여자를 찾는 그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결혼하기로 약속한 이 여자를 찾다 보니까 놀라운 사실이 발견됩니다. 그 여자의 이름도 가짜였고 그 모든 생활도 다 가짜였습니다. 그리고 원래 여자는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추적추적 하다 보니까 그 여자가 사실은 큰 빚을 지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사업을 하다가 빚을 져서 사채업자들이 그 빚을 계속해서 독촉하고 아버지가 견디지 못해서 자살을 합니다. 그리고 어머니에게 그 빚을 요청을 해서 또 어머니가 계속 그 빚에 쪼달리다가 그 남자들한테 이리저리 끌려다니며 망신창이가 되다가 결국에 병에 걸려 죽습니다. 그리고 그 빚이 이제 딸에게까지 물려와서 그 빚장이들이 계속해서 집까지 찾아와서 폭력을 행하고 때로는 몹쓸 짓을 하면서 이 여자에게 끝끝내 그 빚을 갚기를 요구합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도망다니고 도망다니다가 결국에는 이 빚과 사채업자를 자기가 떨쳐버릴 수 없다는 걸 알고 자기가 죽은 것으로 위장하고 다른 사람으로 살아가다가 그것이 들통나서 이제 잠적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영화 마지막에서는 결국에 여자가 어쩔 수 없이 자살로서 생을 마감함으로써 영화가 끝납니다. 굉장히 비극적인 영화죠.
이 영화는 한번 빚을 지면 그 빚이 얼마나 무서운지, 그리고 그 빚을 통해서 사채업자들과 괴롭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끝까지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지를 너무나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물론 이제 지금은 그런 부분들이 많이 없어졌죠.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 법적 제도를 통해서 개인 회생 제도를 통해서 이제 빚을 져도 그것을 잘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10년 전만 해도 20년 전만 해도 실제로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한번 빚을 지면은 폭력배나 나쁜 사람들이 직장이나 가정까지 찾아와서 횡포를 부리고 또 못쓸 짓을 하면서 끝끝내 악착같이 빚을 받아갔습니다. 돈을 조금 빌렸는데 이자에 이자, 이자를 계속 붙여서 원금은 다 갚았는데 이미 원금보다 10배, 20배, 30배 그런 돈을 달라고 요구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올해 로마서 묵상을 하면서 죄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죄에 대해서 묵상하다 보니까 이 죄가 마치 이런 사채업자 같습니다. 죄는 한 번 지고 끝나는 경우가 없습니다. 여러분, 죄를 한 번 지고 끝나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죄를 졌습니다. 이제 끝, 더 이상 안 져야지. 그럴 수 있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죄는 계속해서 사채업자들처럼 끈질기게 우리를 물고 늘어집니다. 너 저번에 행동으로 죄 졌잖아. 너 그거 한 번 지고 끝날 거야? 너 어차피 죄 졌으니까 한 번 지나 두 번 지나 똑같아. 그러면서 계속 그 죄를 반복하게 합니다. 또 우리 마음에 악한 마음을 가지게 합니다. 너 그 악한 마음 가졌잖아. 너 억울하잖아. 너 손해봤잖아. 너만 당했잖아. 너 이대로 참을 거야. 계속해서 우리 안에 악한 마음을 부추깁니다. 또 우리 안에 어둡고 우울하고 낙심된 마음을 부추깁니다. 야, 너 지금 어둡잖아. 너의 상황이 낙심됐잖아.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봐. 너만 불행하잖아. 계속해서 어두운 마음으로 우리를 자꾸 끄집어 내려갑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사채업자를 떨쳐버리는 것보다 우리의 연약한 육신을 통해서 나를 끌고 가려는 이 죄 세력을 끊어버리는 것이 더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복음의 놀라운 은혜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그 죄를 단번에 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행한 것처럼 똑같이 죄를 단번에 끊어버릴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로마서 6장 10절 말씀을 통해서 묵상했습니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여기서 단번에라는 단어가 영적인 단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인간은 단번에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인간이 해결하는 것은 계속 보완하고 보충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죄와 우리의 관계를 십자가에서 단번에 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죄를 단번에 끊을 능력이 있습니다. 내 힘과 의지로는 그렇게 못하지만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성령님의 은혜로 내가 그 의지를 성령님께 드리기만 하면, 결단하기만 하면 죄를 단번에 끊을 능력이 내게 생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아직도 빚이 있다고 생각하는 빚장이처럼 죄에게 계속 끌려다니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죄를 끊어버리는 복음의 능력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소유한 복음의 능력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능력으로 어떻게 우리를 끌고 가려는 죄를 끊어버릴 수 있는지 이것들을 깨달으시고 이 능력들을 여러분 삶에 실제적으로 발휘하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이제 7월달이 시작되면서 새롭게 로마서 6장 12절부터 말씀을 묵상을 시작했습니다. 우리 이제 로마서 6장은 상반부와 하반부로 나누는데, 상반부의 내용은 주로 예수 그리스도의 연합이 어떤 부분인지를 설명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무엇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을 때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내 영혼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영혼이 단순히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로마서 6장에 보니까 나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 내가 새 사람으로 태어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단순히 죽어서 영혼 구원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세상의 삶에서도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나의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 내 안에는 지금 예수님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사시니까 내가 새로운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론적인 말씀만 하면은 여러분이 이것이 실제적으로 와닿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아, 나 예수님 믿는데 그런데 여전히 나는 죄 짓는데 내 안에 예수님이 없는 거 아니야? 내가 새 사람이 된 거 아니야? 이거 그냥 성경 말씀에만 나오는 이야기지 실제 내 삶하고 상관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로마서 6장 12절부터는 이 그리스도와 연합이 실제적으로 내 삶에 어떻게 역사하는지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반부가 이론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후반부는 실제적인 적용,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2절 말씀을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오늘 12절에 반복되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몸이라는 단어죠. 죽을 몸, 몸의 사욕. 성경에서 우리가 읽다가 육이나 몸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헬라어의 사르크스나 소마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성경의 육이나 몸은 단순히 지금 눈에 보이는 육체적인 몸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죄의 영향을 받은 육체적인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육체적인 특성, 죄를 가진 육체적인 특성을 의미합니다. 세상적인 특성을 의미합니다. 그 반대 단어가 영의 사람, 성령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거듭난 영의 사람이지만 우리 육에는, 몸에는 아직도 죄된 습성들이 다 남아있습니다. 우리 영혼은 구원받고 우리 영혼은 이제 거듭났지만 내 몸에는 죄된 습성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우리 영혼이 구원받는 건 한순간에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면 즉각적으로 내가 어떤 죄를 졌든 어떤 상황에 있든 어떤 삶을 살았든 내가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몸에 있는 죄는 즉각적으로 없어지지 않습니다. 이걸 오해하는 사람이 많이 있죠. 내가 어느 순간에 부흥에 가서 성령 충만하면 내가 순식간에 새 사람이 될 것처럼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절대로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영혼이 구원받는 건 한순간에 되지만 내 몸이 성화되는 것은 내 평생에 걸쳐서 내 육체에 남아있는 죄된 습관과 죄된 말과 죄된 마음과 죄된 감정과 싸워야 됩니다. 이것을 외면하기 때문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영혼은 구원받았지만 삶은 세상 사람들과 변화가 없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나 영혼 구원받았어. 이제 끝났어. 나 죽어도 천국 가. 나 어떤 죄를 저질러도 하나님께서 나 구원해 주신대. 그 죄를 묻지 않는데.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이 땅에 남겨두었을까요? 내가 지금 죽어도 천국 갈 거면 바로 하나님께서 데려가시면 되지 왜 우리를 이 땅에서 남겨두었습니까? 바로 이 땅에 살면서 우리 연약한 육신과 아직 남아있는 죄된 습관과 싸우는 것입니다. 저는 하늘나라 가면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상급이 따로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상급은 내가 세상에 살면서 큰 교회 세우고 또 많은 물질 드리고 그런 것들이 아니라 내 영혼 안에서 얼마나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려고 몸부림쳤는지 그 싸움에 대한 하나님의 면류관과 상급이 각자마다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늘나라 가서 진정으로 하나님의 큰 축복과 상급 가운데 있으려고 하면 매 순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육신과 남아있는 죄와 싸워야 합니다. 히브리서 보니까 그냥 싸우는 것이 아니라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피 흘리기까지 싸운다는 것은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죠. 그만큼 치열하게 싸워라.
그러니까 피 흘리기까지 싸운다면 보통 세상에서는 이렇게 해석하죠. 그러나 또 다른 측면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피 흘린 것 같이 그 은혜를 붙들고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끝까지 영적으로 싸워라. 이런 의미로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싸움을 여러분들이 싸워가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매 순간 세상을 살아갈 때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지금 나의 육체적인 몸이 있습니다. 나의 마음이 있습니다. 나의 감정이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사단이 요구를 하죠. 죄가 요구하죠. 야, 너 예전에 이 몸으로 죄졌지 않느냐? 이 마음으로 죄졌지 않느냐? 이 감정으로 죄졌지 않느냐? 다시 죄져라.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그리고 한쪽에서는 하나님이 요구를 하죠. 너 이제 새 사람 되었지 않느냐? 너 예수님 믿고 새 사람 되었지 않느냐? 그러니까 네 몸을, 네 마음을, 네 감정을 나에게 드려라. 그 말씀이 어디 나오냐면 오늘 읽은 13절의 말씀에 나옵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오늘 13절에 보니까 또 반복되는 단어가 나오죠. 무기라는 단어입니다. 앞에는 불의의 무기, 하나는 의의 무기. 그러니까 내 몸이 무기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헬라어 원어적인 의미로는 무기보다 도구라는 해석이 더 가깝습니다. 내 몸은 하나의 도구죠. 도구는 무엇입니까? 집을 짓거나 무엇을 할 때 꼭 필요한 게 도구입니다. 도구 없이 어떻게 집을 짓고 일을 합니까? 그러니까 내 몸은 도구입니다. 근데 이 도구라는 것은 가치 중립적인 것입니다. 도구 자체에는 선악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칼이 있습니다. 칼 자체가 좋을까요? 나쁠까요? 잘 모르겠죠. 근데 만약 이 칼을 강도가 사용하면 사람을 죽이는 흉기가 됩니다. 나쁜 게 되죠. 근데 그 칼이 어머니 손에 들려서 요리를 하게 되면 자녀들을 맛있는 음식을 주는 그 요리 도구가 됩니다. 그러니까 칼 자체는 자체로 선악이 없는 것입니다. 누가 어떻게 사용되냐에 따라서 흉기가 되고 또 좋은 도구가 되죠. 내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매 순간 지금 나의 몸에 대해서 사탄은 너 이거 악하게 사용해. 자꾸 자기네 손에 잡고 사용하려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내 몸과 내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이 잡고 사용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 싸움이 치열하게 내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유의지를 통해서 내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타락했던 나는 이 의지로 죄밖에 선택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서 성령님의 은혜로 나는 하나님이 원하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내 육체를, 내 마음을, 내 감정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위해서 이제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싸움을 할 때 우리가 어떻게 죄를 이길 수가 있습니까? 그 답이 오늘 읽은 마지막 14절에 나와 있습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주장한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큐리오라는 헬라어인데요. 그것은 주인 노릇하다, 다스리다. 우리가 이제 그 전에 묵상했던 로마서 5장의 왕 노릇하다는 의미와 같은 의미입니다. 계속해서 죄가 우리 안에 이제 다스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단번에 죄에 대해서 죽었기에 이제 죄는 나에게 주인 노릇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죄에 대한 그 값어치를 다 치르셨습니다. 이제 나는 빚쟁이에게 빚이 없다는 것입니다. 빚쟁이가 아무리 빚을 달라고 이자를 달라고 나를 다그쳐도 나는 너에게 갚을 게 없다. 이미 내 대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치르셨다. 너는 이제 나를 주장하지 못한다. 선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모르면 계속해서 죄가 요구할 때 너 예전에 죄 졌잖아. 앞으로도 죄 져야지. 너 이 죄 없이 못 살잖아. 이 죄된 마음, 분노하는 마음, 억울한 마음 가지고 못 살잖아. 이 어두운 감정 가지고 못 살잖아. 계속 요구할 때 끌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의 행동뿐만 아니라 나의 마음과 나의 감정을 여러분들은 죄에서 끊어버릴 능력을 소유했습니다. 내 의지와 노력으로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것을 이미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선포하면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죄에 대해서 단번에 죽었다. 너에 대한 모든 빚을 갚았다. 너는 나에게 요구할 것이 없다. 선포하면 죄는 끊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4절 후반부엔 더 놀라운 말씀이 나옵니다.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습니다. 법은 무엇입니까? 율법을 의미하죠. 율법은 무엇입니까? 죄를 지으면 그 죄에 대해서 철저히 대가를 받아야 됩니다. 죄는 그냥 짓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죄에 대해서 대가가 있습니다. 율법이란 바로 그것입니다. 죄의 대가를 요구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율법 아래 있지 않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은혜 아래 있습니다. 은혜는 무엇입니까? 모든 죄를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모든 죄를 덮어버리는 것입니다. 모든 죄를 도말하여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에 본 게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너희 죄를 옮겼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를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죄의 결과를 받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죄의 결과를 받는 그런 세상 사람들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영역 가운데 속해 있습니다. 죄가 계속해서 너 예전에 죄 졌잖아. 이 죄 속에서 살아야 되잖아. 요구할 때 우리는 그것을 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죄의 영역 아래 있지 않다. 나는 이제 은혜의 영역 아래에 있다. 이렇게 선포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해야 됩니까? 오늘 읽은 이 로마서 6장 12절과 14절 말씀을 매일 내 삶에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복음의 능력이 무엇일까요? 다시 또 로마서 1장으로 돌아갑니다. 로마서 1장 16절과 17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인 이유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믿음을 이야기하는 걸 보십시오. 믿음을 단순히 멈춰있는 하나의 상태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합니다. 믿음은 움직이는 것입니다. 처음 믿음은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님 믿고 내 영혼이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은 거기서 멈춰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이거죠. 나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어. 이제 신앙생활 끝났어. 이제 교회만 나오면 돼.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은 멈춰있지 않습니다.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합니다. 두 번째 믿음은 무엇입니까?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하고 그것을 믿고 내 안에 남아있는 육체에 남아있는 죄된 성향과 싸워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의가 내 삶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 영혼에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의 능력을 소유한다는 것 단순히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서 죄를 이기는 능력을 소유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이 로마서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면 그 복음의 능력이 여러분 삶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이런 치열한 싸움들을 그 복음의 능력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싸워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은혜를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 다 누리기를 축복합니다.